어, 어? 메뉴가 있네. 바퍼, 바퍼 타일란, 바, 바퍼 콩킷, 아, 바, 몬스터 콩킷. 응.
엄마,
아,
왜 여기는 큰 거고 왜 거기는 왜 작은 거야?
그러네. 여기 메뉴가 큰 게 생겼다, 야. 와.
도깨비?
이모를 왜 그렇게 쳐다봐, 민서?
엄마, 이거는 이게 뭐가 끼워져 있어.
아, 이쑤시개 얘기하는 거야?
끼워.
여기 사람들은 끼우고 다니더라.
우, 우, 우.
신기하지? 이쑤시개 위험하다, 미나야.
엄마, 안 줘?
음, 배고팠구나. 와. 미나야, 갈까? 이야. 싱싱이 들고 나오기 잘했다. 좋네, 날씨. 자. 이렇게 짜는 거야?
이렇게 따는 거야?
주황색, 노란색, 그리고 이파리는 초록색. 어때? 과연 작품은 어떻게 완성됐을까? <laughs> 미나야, <gasps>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 민성이 예술의 혼을 불태우는 중. 아, 웃겨. 미나야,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어? <laughs>
아, 나 킹킹.
아, 여기 있어.
나 킹킹.
엄마야, 엄마야.
Tôi vừa trượt một con nó nhảy veo nó mặt nước quá mất. Rô to đó. Không để.
<laughs> 너무 웃긴다. 민성이 저 뭐하노?
뭐 잡았나 봐봐. 이거 손 두고 두고.
나도 내려갈 거야.
너무
어이구야, 미나야, 니는 아니다.
나, 나도 내려갈 거야.
야, 이거 나름 배, 상추인데, 이거. 밑에 거는.
그래, 누가 심었어 흙에다가.
그러네, 상추를 심었네. 결국 내려가. <laughs> 오빠 조심해래.
어, 손 꽉 잡아.
나 여분옷 없디.
손 꽉 잡아. 떨어지면 바로 떨어지면.
이거 누가 심어서 못 낸 것 같아.
저래갖고 언제까지 저래 쭈그려 앉아서 기다려야 돼?
맞아.
다리 아프겠다.
잡을 때까지.
어우, 그러면 안 되지. 다리가 아파갖고 되나.
낚시의 기다림 모르나.
민성아, 조심해.
그럼 여기서 기다려.
맞아, 기다리는 거야.
아, 김민성 불안한데.
어, 아빠!
어? 당연하. 어, 길어. 뭐, 네가 한다며.
어, 이건 양배추인 것 같은데?
시간 걸린다.
오, 진짜다. 안에, 여 안에 양, 양배추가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콜라비도 있고, 치커리도 있고, 상추도 있고.
누가, 누가 봤을 때 이게 텃밭이야, 텃밭.
어.
텃밭.
진짜 누가 다 심어놔. 저기 쪽파도 있다. 야, 대박이다. 별거 다 심어놨네. 이게 하는 애도 나오네.
엄마, 나 식당에서 밥 먹고 싶어.
아, 그래, 알겠어. 가자. 아, 아기 의자 사고.
아따, 막 꼼꼼하시네, 우리 딸.
아기 의자에 그냥 안 앉으면 될 일을.
만화 보는 거. 할 것도 없잖아.
민성이가 고기 잘 먹으면 내가 생각 좀 해보려 그러는데.
알았어.
진짜?
응, 스테이크는 문제 없지.
그래.
뭐야, 이게? 오코노미야키야?
와!
아, 이거 뭐라노?
엄마 하나.
<gasps> 고마워. 미나도 좀 챙겨줄래?
나도 고마워.
음, 고금? 감자.
이건 내 거.
감자.
오, 우리 민성이 잘 먹는다. 잘 먹으면 내가 생각해봐야지, 그래. 아이고, 잘 먹네. 어, 빠졌다. 문어다리 에피타이저 맛있겠다.
물에 한번 담가야겠네.
야, 네가 좋아하는 소고기 엄청 많이 나왔어.
엄마, 비계는 빼고 주라.
비계 없어, 비계 없어. 비계 없는 부위로 주문한 거야.
엄마, 이게 뭐야?
아니, 이것 봐. 이거 네가 먹을 건 이거야.
되게, 되게 없는 거야.
왜 이렇게 작아?
작아줄게.
이거 안 먹어봐.
식는데 오래 걸려.
아빠 자기 서로 두 번째가 낫지 않냐? 네가 씻기에는? 오케이, 그런 것 같아.
왜, 어떤 게 낫대?
두 번째가. 씻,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쪽에 있던 거?
씻기는, 씻기는 두 번째가 나.
이것만 해.
소스를 많이 찍었는데 괜찮겠어?
물! 물!
소스 덜어줄게. 너무 많이 먹으면 짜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야, 이거는 동영상 찍었지? 와.
진짜 기니까.
미나 잠깐만, 저 그러고 있어봐. 하나, 둘, 셋. 아, 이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봐. 시작.
너는 여기 보고 해.
하나, 둘, 셋. 시, 시작.
아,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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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미나야, 살살, 살살. <laughs> 야, 커피비는 이런데 신기하다.
귀엽게 생겼어.
안 무나?
안 무니까 내버려. 누나 만지면 안 되고, 어.
아, 진짜 귀엽다. 얘 사람을 좋아하네. 어.
사랑은 말 바꾸네. 이 치즈케이크가?
음. 맛있더라. 꾸덕해. 맞지?
음.
뭐라고?
이렇게.
어, 아까 한국 사람이 커피숍 찾아왔네.
미, <laughs> 미나 표정. 와, 이쁘다. 아, 미나는 큰 하트네. 이야, 이쁘다. 그죠?
아줌마.
<laughs>
그런 것 같은데?
미나야, 가자. 근데 저기 저 아저씨 뭐 하는 거야? 대단하다.
다 끝나고 나. 네가 엄마가 깨고 있어봐.
응?
이거 얘 싱싱이는.
어? 뭐야? 민서이 너 싱싱이도 놔두고.
이거 한 마리 달라 할까?
에이.
한 마리 살까? 만동이면 사지 않겠나? 아, 오천 동이면 살 것 같은데. 물 좀 담아.
잠깐만, 내 지갑 꺼내. 이거는
엄마 왜 죽은 애를 줘?
어? 어 사는 거 달라 그래 그러면.
얘 한 마리는
Chết rồi 그래. Chị ơi, một con là chết rồi.
Đấy cho không nó ngã bây giờ.
아유,
대단하다.
급하다 급해.
Đấy, giật thế nó chết, ui nó hỏng lưới quá.
그람 죽어. 그람은 그물에 걸려가지고 때문에 죽어.
Đây đây đây, con này dãy nha.
어, 어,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입으로 냄새도 나구나.
민성이 마음에 드니? 만족스러워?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드디어 만족스러웠다. 미나는 전혀 관심 없음.
한 마리 더 달라 그래.
<laughs> 아이 귀여워.
아니, 저,
근데 이 조그만한 거 갖고 뭐 해 먹어? 추어탕 해 먹어?
야, 이십만 동이래, 일 킬로에.
Đây đây, con này con nào đấy, con nào dãy đấy.
야, 이거 살았다.
사란 거 빨리 들고 가, 니가.
이거, 이거 살았다, 큰 거. 가자, 이제.
지아이 까만해.
어? 힘들어하는데 얘? 키, 얘.
니가 데리고 가도 힘들어할 것 같은데.
좁아서 그래.
<laughs>
어? 얘 어떻게 좀 해봐.
나중에 크면 가자.
살아있어.
이거 다 살아있어, 지금. 입, 입이 있네.
미나 가보자 우리.
와.
<clears throat> 가보자. 조심해.
살아있어, 살아있어.
여기 살아?
이거 요새 잡아준 건다.
피도 나요.
어, 야, 나 근처에 가지도 못하겠다. 와, 진짜 크다.
우와, 피부가. 아, 엄마.
얼마래, 이런 거?
À, con này là năm trăm nghìn.
남자문인. 음. 야, 이거 오빠 몇 센치 정도 될까? 미나야, 너도 겁이 없구나.
우와, 피부가 오돌토돌해.
낚시 프로그램 같은 데 보면 뭐 뭐라 그러더라? 와, 그림이다 진짜. 미세먼지만 아니면.
이십만 동이면 이만 오천 원인데?